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티웨이 항공을 말씀드립니다. 자, 티웨이 항공과 관련해서 여러분 공시가 엄청나게 하루 동안에 나왔어요. 아, 이거는요, 여러분 티웨이 항공이 제대로 앞으로 살아가기 위한 재무 구조를 개선해서 앞으로 확실하게 살아나기 위한 그런 조처라고 봐야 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여러분, 그 오 대 일의 감자를 했죠. 뭐 감자를 하면 여러분들 기존 주주는 굉장히 피해를 받는 거죠, 나중에. 그죠? 네, 결국 감자를 해서 감자 차익이 생기면 이걸 가지고 결손금을 메꾸는 거예요. 이론적으로는 감자를 해도 티웨이 항공의 주가는 똑같다고 봐야 되지만 실제로는 감자라는 게 이제 그런 의미입니다. 근데 여러분 중요한 거는요, 제삼자 배정 유상증자까지 했다는 거예요. 제삼자 배정 유상증자를 먼저 하고 그리고 나중에 감자를 하는 겁니다. 이거는요 상당히 유리한 거거든요. 이 부분을 말씀을 드릴 거고요. 그리고 이와 유사했던 어, 기업이 하나 있습니다. 이것하고 또 비교를 한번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니까 말씀 잘 듣고 좋은 참고가 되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입니다. 그리고 영상의 끄트머리 부분에서는 제가 여러분께 승부주도 말씀을 드릴 거예요. 그것도 말씀 잘 듣고 좋은 매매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티웨이 항공 바로 말씀을 드릴게요. 여러분들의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대단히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많은 성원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이제 티웨이 항공과 관련해서 주가가 굉장히 변화가 있을 수가 있어요. 또 새로운 소식도 많이 나올 거고요. 그래서 새로운 판단을 해야 될 경우도 장중에 갑자기 그런 경우도 많이 나올 거예요. 그런 것들은 제가 텔레그램 방에서 여러분께 도움을 바로바로 도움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이 티웨이 항공 입장 이렇게 문자를 주시면 제가 초대를 해드려서 순간 타임을 놓치지 않게 할 겁니다. 꼭 문자 주세요. 자, 여러분 오 대 일 감자를 한 부분들만 여러분들 보시면은 안 됩니다. 오 대 일 감자 부분만 생각하시면 절대 안 된다. 이거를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 물론 이제 여러분들 아시는 바와 같이 오 대 일 감자입니다. 그러면 다섯 주 갖고 계신 분은 한 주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 엄청나게 손해 아니냐? 손해는 아니죠. 만약에 이제 지금 시점이라고 한다면 예를 들어서 다섯 주가 천구백 원이다. 그렇다 하면 나중에 한 주로 됐을 때는 다섯 배, 그러니까 구천오백 원으로 거래가 시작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토탈 금액은 똑같은 거예요. 이론적으로는 똑같습니다. 하지만 재무구조가 지금 안 좋아서 감자를 하는 거 아니에요. 감자를 하는 기업들은 재무구조가 안 좋고 부실해서 감자를 했기 때문에 결국 이렇게 그 형식적인 부분을 해소를 해도 나중에 주가는 내린다. 이런 선례가 대부분입니다.
불량한 기업의 감자는 이것만 가지고는 사실 불리한 측면이 있어요. 그러나 유상증자를 제삼자 배정 유상증자를 한다는 부분을 여러분들이 꼭 생각하셔야 됩니다. 그걸 해, 어, 일단 한다는 부분을 여러분들이 생각하셔야 된다 이거죠. 그게 중요한 겁니다. 그러니까 일단 먼저 그 여러분들이 아시다시피 대명소노, 네, 소노그룹, 네, 이쪽에서 먼저 돈을 이제 제삼자 배정 유상증자로 일단 들어오죠. 네, 들어옵니다. 여러분들 제가 하나 보여드릴게요. 여기 보면은 이제 감자 결정이 났죠. 그 첨부 선택해서 사회 의사록을 한번 보시면 그런 것들이 여러분 나옵니다. 그런 것들을 여러분 잘 보셔야 돼요. 이사회 의사록 해가지고 나오죠. 신종 자본증권 발행해 구백억 정도 신종 자본증권도 발행해가지고 이게 돈이 또 들어와요. 티웨이항공으로. 인수자는 디비증권이에요. 인수자는 디비증권. 인수자는 디비증권입니다. 하실 필요가 있겠고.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다 모두 챙겨 보셔야 될 것이기 때문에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제 디비증권 대상으로 사백억. 그러니까, 아, 지금 그러니까 여러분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는 거예요. 제가 요걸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요걸 보시면 정리가 되실 겁니다. 아, 결국 티웨이항공은 대명소노그룹이 인수해서 이제 대명소노가 티웨이항공을 필두로 해서 다른 항공사 또 하나 있죠. 뭐 이스트 항공도 먹으려고 그러는 거. 뭐 하여튼 그래서 항공 쪽으로 진출을 하는 거잖아요. 오 대 일 감자를 하는 거고. 네, 지금 연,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제삼자 배정 유상증자 들어오죠. 대명소노, 소노그룹에서. 소노 인터내셔널이 구백, 구백억. 그리고 소노스퀘어가 이백. 그러면 천백억이죠. 백억. 구백억 정도는 영구채 발행. 그러니까 토탈 이천억이 되는 거예요. 이천억 자금이 들어오는 겁니다. 그럼 지금 시총 사천백구십팔억짜리가 이천억 들어오면 한 육천억 정도 되는 거죠. 그죠? 자본 가치, 한 주당 자산 가치는 좀 희석이 될 수는 있다 하더라도, 그렇다 하더라도 자금이 들어와서 성장성을 갖고 나중에 발전할 수 있다는 부분을 생각하셔야 됩니다. 그걸 생각하셔야 되고, 자, 중요한 부분이 있어요, 여러분. 예전에 그 삼성중공업 같은 경우도 이런 식으로 감자와 유상증자를 같이 병행을 했어요. 근데 감자부터 먼저 한 다음에 유상증자를 한 거예요. 그러니까 유상증자 들어온, 제삼자 배정 유상증자 들어온 측은 손해가 없는 거죠. 감자를 안 당했으니까. 그죠? 그러니까 기존 주주들이 결국 피해를 받은 거예요. 근데 이번에는 티웨이항공 같은 경우는 증자를 먼저 하고 그 다음에 감자를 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삼자 배정 유상증자 들어온 대명소노 측도 감자를 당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같이 당하는 거예요. 기존 주주만 당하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이것이 상당히 기존 주주들한테 유리하다는 거죠. 그래서 되게 감자한다 그러면은 주가가 일단 엄청 폭락하는 그런 패턴이 많죠. 그러나 티웨이 항공은 그렇지 않을 것이다 라고 저는 보는 거예요. 아시겠습니까? 그런 차이가 있고, 그리고 여러분 이걸 하나 보여드릴게요. 삼성중공업이 비슷한 패턴으로 비슷한 형식으로 이제 자본잠식 피하고 이제 살아났잖아요. 그게 언제냐면요, 이천이십일 년 유월 이십이일 경입니다. 요거를 해볼게요. 자, 이천이십일 년 유월 이십이일 날 요때쯤 이제 발표를 했어요. 요때쯤 발표를 했습니다, 여러분. 감자 결정을 먼저 했어요. 일단 올랐다가 물론 이제 미끄러지고 그랬죠. 그러나 중장기적으로 보면 엄청난 시세를 냈죠. 그걸 생각하실 필요가 있어요. 자, 해볼게요. 삼성중공업 같은 경우 결국 이천이십일 년도 유월 요때 그 이제 감자 발표를 하고 나중에 또 유상 발표하고 그래서 결국은 엄청난 시세를 냈습니다. 근데 이건 뭐 사실 저력이 있는 뭐 초대 거대 기업 삼성중공업이기 때문에 이게 가능한지는 몰라도 티웨이 항공은 아, 이 정도로 되겠느냐 이런 의심을 가질 수도 있으시겠지만 어, 이렇게까지 폭등은 안 한다 하더라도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티웨이 항공도 결국 삼성중공업과 비슷한 유사한 패턴으로 자본잠식을 해소해서 좀 어렵다가도 나중에 큰 시세를 낼 수 있다는 것에 주목하셔야 됩니다. 티웨이 항공을 살려놓은 거예요. 지금 대명소노에서. 자, 그리고 아까 제가 말씀을 드렸죠. 감자를 먼저 하고 증자를 한 게 삼성중공업이다. 근데 티웨이 항공은 증자를 먼저 하고 감자를 하는 그런 형식이기 때문에 소액주주가 피해가 덜하다는 거죠. 그렇죠? 네, 그걸 생각하셔야 돼요. 지금은 티웨이가 결국 나중에 살아나느냐, 나중에 살아나죠. 왜냐하면 이천억 수요를 받았잖아요. 감자하면서 재무구조 또 개선을 했잖아요. 네. 그러니까 이게 티웨이 항공이 일시적으로 좀 흔들 수도 있지만 제가 볼 때는 긍정적인 측면이 많기 때문에 결국 주가는 나중에 오를 개연성이 많다는 그런 논리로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고 싶은 겁니다. 물론 <clears throat> 단기적으로는 수급이 결정해 주겠죠. 그렇지만은 결국 중장기적으로 티웨이 항공이 살아나면서 대명소노그룹의 플러스 모멘텀이 티웨이 항공에도 작용이 될 겁니다. 요즘 뭐 제주항공 사태로 해서 엘씨씨가 어려운 건 다 아시죠? 이런 너무 단기적인 부분만 보지 마시고 크게 봐야 되지 않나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하여튼 시간이 좀 제약이 있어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전부 드리지 못했어요. 하지만 골자를 투서 없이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다음에 좀 더 여러분과 함께 연구해보고 주가 판단을 해보도록 하겠고요. 요 번호로 티웨이항공 이렇게 문자를 주신 분들에게 제가 최선을 다해서 여러분들 도와드릴 거고요. 무료 텔레그램방 들어오셔도 좋습니다. 티웨이항공 입장이라고 문자 주시면 제가 텔방에 초대를 해드려서 끝까지 여러분들 케어를 할 거예요. 꼭 문자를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제가 승부주 말씀드린다고 그랬어요. 지금 말씀드릴 거니까 말씀 잘 듣고 꼭 대박 내시기 바랍니다. 네, 여러분 이번에 여러분들이 승부를 꼭 걸어볼 종목입니다. 승부주죠, 승부주. 말 그대로 꼭 승부를 한번 걸어보실 필요가 있다 겁니다. 자, 섹터는 여러분 아이티 섹터예요. 그러니까 아이티 섹터인데 여러분 이게 뭐하고 관련되냐면요, 에이아이 쪽, 그리고 반도체 쪽, 그리고 디스플레이 이쪽에 모두 연관이 되는 종목. 네, 그리고 가격대는 삼천 원에서 칠천 원. 자, 부담이 작은 매력적인 가격대죠, 여러분. 그죠? 네. 따라서 시총도 뭐 크지 않습니다. 시총도 한 천억에서 이천오백억 정도. 가벼운 이점이 있는데다가 탄력받으면 무섭겠죠. 네, 탄력받으면 시세가 무서울 겁니다. 위쪽으로 가는 게. 투자 기간은 이제 짧게는 일 개월, 가장 기간이 오래 걸려도 삼 개월이에요. 이게 일, 이 개월 안에 승부를 볼 수 있는, 네, 그런 승부주입니다. 네. 자, 그리고 차트를 한번 여러분들께 잠깐 보여드릴게요. 자, 차트는 이렇게 생겼어요. 네, 그러니까 주봉 차트인데, 네, 여러분 그동안 계속 조정을 받다가 드디어 바닥을 구성을 하고 이제 막 튀어 올라가려는 타임이죠. 그죠? 네. 그러니까 아, 이런 걸 뭐라 그래요? 바닥권에서 올라가기 시작하는 상승 초기 패턴이라고 그러죠. 네, 상승 초기 패턴입니다, 여러분. 월봉 같은 경우도 보면은 뭐 유사하죠. 네, 월봉도 이런 정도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뭐 우리가 이 정도까지 길게 보, 보려고 이제 월봉 보는 건 아니고요. 이게 주봉 정도 보고 매매하시면 될 것 같아요. 확신을 갖고 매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는 종목이고, 네, 수급을 보면은요, 외인이 음, 사실 그 이때부터 사기 시작했어요. 사다가 파는 듯 싶다가 다시 사고 파는 듯 싶다가 다시 사들어오고 있어요, 지금. 그러니까 점증한다는 얘기예요. 순매수가 점점점 점증하는 패턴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티를 내고 사지 않고 뭐 이런 식으로 해서 나중에는 이제 계속 연속 매수가 들어오겠죠. 네, 그런 식으로 전개가 될 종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목표는 이제 더블 가격이에요. 네, 더블 가격 정도 본다. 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는 종목이에요. 음. 그리고 더블 시세가 왜 가능할까? 이 부분인데요. 여러분, 이 아이티 기기가 어떤 그 중간중간 그 새로운 기기가 나올 때마다 혁신이 일어날 때 이 혁신과 관련된 새로운 혁신적인 기기들은 엄청난 꿈의 시세를 냈어요. 그러니까 이 혁신적 아이티 기기가 나올 타임이 도래해서 이 건과 관련한 선두 대장이라는 얘기입니다.
이게 모멘텀이에요. 그리고 이게 필수적으로 그 미래 아이티 기기에 필수적으로 들어가는 재료와 관련된 종목이기 때문에 더욱더 각광을 받을 수 있다는 거예요. 그 초핵심 기술을 한국산화를 이미 성공을 해놨어요. 오케이 됐단 말이죠. 그리고 경쟁이 처지면 안 되잖아요. 근데 글로벌 타 경쟁 제품들에 대비해서 초소형, 굉장히 가볍다. 초경량. 자, 작고 가볍다. 굉장히 작고 초소형. 그리고 가볍다. 초경량. 이런 제품이기 때문에 메리트가 상당히 커졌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리고 중요한 거는 이게 타임이 안 맞으면 안 되잖아요. 뭐 일, 이 년 후에 나올 거 무슨 소용이 있겠어요. 한두 달 내에 이 제품 관련해서 큰 이슈가 등장이 됩니다, 여러분. 아, S기업에서 팔, 구월에 이 기업 관련해가지고 혁신적 제품을 등장을 시켜요, 여러분. 아시겠습니까? 네, 이게 우리가 지금 현재 최소한 더블이 가능한 이유로 보는 승부주인 겁니다. 아시겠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요거 꼭 이번에 해보세요. 승부를 한번 걸어보십시오. 승부주라고 문자를 주시면 돼요. 괜찮죠? 승부주라고 꼭 문자를 주셔서 이번에 한번 쟁취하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